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네, 오늘도 비트코인 관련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영상을 그 마지막 거죠? 올리고 나서 그리고 몇 시간 뒤에 그렇게 폭락이 오더라고요. 진짜 깜짝 놀랐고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제가 썸네일 그리고 제목에서 맡겼듯이 일본의 엔캐리 트레이드 그 문제 때문에 생긴 거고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포 탐욕 지수가 완전히 떨어졌어요. 이거 칠월 초에 패닉 셀 유도 두 번 나왔을 때 그때랑 비슷하거든요. 금액이 지금 다시 조금씩 반등을 하고 있어요. 오십 몇으로 반등을 하고 있는데 마치 진짜로 막 이십 케이 간 것처럼 그 정도거든요. 웃긴 거는 저번 주까지 일주일 동안 이렇게 떨어진 거잖아요. 저번 주까지 이십 일 내내 올랐죠. 이십 일 오르는 동안 탐욕 지수가 칠십사였어요. 진짜 이렇게 오락가락 하는 거는 진짜 역대급 기간 횡보, 하락 횡보장인 것 같고요. 언제까지 이렇게 흔들어 댈 건지. 그래서 이거 지금 일 년 그래프고요. 비트코인 오늘 삼만 구천까지 떨어졌거든요. 근데 지금 다시 오만 사천으로 올랐고요. 이만큼 떨어졌어요. 물론 이십 일 동안 오른 거 그만큼을 다 반납하긴 했지만 그냥 다시 제자리로 돌아온 겁니다. 이거 전체로 놓고 보면은 막 그렇게 엄청난 폭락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잖아요. 한참 남았고, 저는 이때보다 아래 언제냐면은 저는 이때부터 이때부터 분할 매수를 했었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아마 이때 저랑 같이 하신 분들도 지금 덤덤할 거예요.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 이제 이때 이 기간에 들어오신 분들이 좀 힘들겠죠. 아무래도 알트도 그렇고요. 진짜 알트가 못 달리고 있어요. 비트코인만 혼자 이 정도로 방어가 되고 있고, 오늘 한번 이렇게 폭락이 나오고 나서 거래량이 쭉쭉 늘고 있어요. 네, 이렇게 늘고 있습니다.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 현재 최고의 악재 봅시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고 그 비트코인 자체의 악재들은 다 끝났죠? 제가 또 보여드릴 건데, 현재 최고의 악재는 비트코인 자체의 악재가 아니에요. 코인 시장 자체의 악재가 아니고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일본 엔 캐리 트레이드, 이게 지금 청산 위험이 있어가지고 일본 엔화들이 다 일본 쪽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갖고 있는 걸 던지면서 그러면서 패닉 셀이 나온 건데, 그래서 지금 가장 큰 건 이 두 개예요. 이스라엘 전쟁, 이스라엘이랑 중동 전쟁, 그리고 일본 엔 캐리 문제인데 이 중에 뭐가 더 심각하냐? 미국은 이쪽에 더 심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두 개 모든 간에 코인 자체의 악재는 아니에요. 이거는 맞죠? 이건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거고, 비트코인 자체 악재는 끝났어요. 실제로 끝났어요. 독일 정부 끝났고 마운트 곡스 다 정리됐고 제네시스 거의 다 정리됐고요. 아마 이번에 다 던졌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자체 악재는 끝. 그동안 엄청나게 괴롭혔잖아요. 마운트 곡스, 제네시스 계속 괴롭혔잖아요. 이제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고, 대외 악재는 결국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됩니다. 리차드 펑, 현재 바이낸스 씨이오죠. 현재 암호화폐 및 주식 가격의 급격한 하락, 이거는 경제적 요인이 아니에요. 전쟁 또는 일본의 문제지. 그래서 이게 장기적으로 부정적으로 영향을 줄 것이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랑 동일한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바이낸스 씨이오 정도면은 정보도 많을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면은 확실하다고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급락이 나왔을 때 대만 주식시장은 오십칠 년 만에 최악의 날이었대요. 오십칠 년 만에 이렇게 하락한 적이 없었대요. 대만 시장.
그보다도 더 문제인 곳은 일본 시장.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로 최대 폭락이래요. 그동안 그래도 일본이 주식이 괜찮았거든요, 몇 년간. 근데 이번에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에 최대 폭락. 그리고 미국 국채 최대 보유자 일본이에요. 그쵸? 이건 다 아는 사실이죠. 그래서 미국이 일본에 신경 쓰는 게 이것 때문입니다. 이거 저번에 일본이 미국한테 도움을 요청을 했어요. 근데 미국은 아직 금리를 내릴 수 없다라고 하고 원래는 칠월에 내렸어야 되는데 그거를 구월에 하겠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기네 경제지표 괜찮다고. 미국이 파월 의장이 잘못 생각한 거예요. 워렌 버핏은 대단한 거죠. 이게 이렇게 되기 전에 그 전에 몇 개월 동안 애플 주식 절반을 팔았잖아요. 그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게 대단한 거지 파월 의장도 지금 이 사태를 체크를 못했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일본 사태 이후에 금리에 관해서 긴급 회의를 했어요. 이건 제가 썸네일에서 쓴 사진인데 결국 금리 내린다는 결정이 나겠죠? 아직 결정이 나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긴급 회의를 했고, 그리고 현재 속보로 예상인데 미국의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영 점 이오도 아니에요. 영 점 오 퍼센트를 인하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건 두고 봐야겠죠? 근데 아무튼 내릴 거다. 영 점 이오라도 내릴 거다. 그게 지금일 것 같긴 해요. 팔월 초긴 한데 구월까지 기다리는 것보다는 아마도 지금 하게 될 걸로 보입니다. 일본이 지금 위험하니까요. 그리고 미국의 시겔 교수인가 봐요. 시겔. 이 사람은 지금 일 점 오 퍼센트 예상치의 세 배죠. 그거를 지금 인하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긴급회의로 영 점 칠오 퍼센트 삭감, 그리고 구월에 원래 하려고 했던 거 한 달 뒤에 이때 또 영 점 칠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네, 이 사람인 것 같은데 제 기준으로는 아주 바람직합니다. 네, 코인과 주식시장 아주 떡상을 하겠네요. 이렇게 되면 실제로 이렇게 되진 않겠죠. 영 점 오면은 thank you인 것 같아요. 지금 긴급회의로. 그리고 칠월까지는 미국 경제 지표가 좋았어요. 근데 요번에 최근에 미국의 실업 퍼센트가 사 점 사 퍼센트로 원래 생각한 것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경제 지표가 이번에 안 좋게 나왔거든요. 이거 말고 하나 더 있는데 아무튼 경제 지표가 되게 안 좋게 나와가지고, 근데 아마, 아마 이것만 나왔으면은 파월이 또 말을 막 이상하게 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완전 빼박이죠. 무조건 내려야 될 상황이 왔습니다. 완전히 경기 침체가 눈으로 확인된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 원래는 이거를 제목으로 쓰려고 그랬어요. 이천이십 년 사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코로나죠. 코로나 사태로 주식시장 그리고 코인시장도 완전 떡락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올렸죠? 돈을 찍어내서 올렸습니다. 댓글로 이제 돈 찍어낼 거다. 돈 찍으면은 괜찮다 라고 했더니 그걸로도 해결 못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불과 이천이십 년 몇 년 전에 그런 식으로 해결을 했어요. 제가 제 뇌피셜을 얘기한 게 아니고 실제로 몇 년 전에 한 거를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쵸? 금리도 내리고 돈 찍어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엄청나게 떡상했잖아요. 반감기 이전부터 확 올라갔죠. 비트코인 가격이. 그렇습니다. 실제 있는 걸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조 구천억 달러가 하루 만에 사라졌죠. 뭐 선물 그런 것도 있고 현물도 그렇게 막 가격이 내려가고 그러면서, 이거는 코로나 코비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최악의 폭락이죠. 미국은 아직 금리를 안 내렸어요. 근데 바로 침체기로 갈 수가 없죠. 보통 경제 사이클을 보면은 경제가 좋다고 생각하니까는 금리를 올렸다가 경제가 안 좋아지면은 금리를 내리잖아요. 물론 내릴 때 그때의 타격이 있지만 지금 타격이 엄청 심하게 왔죠. 그러면은 결국 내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리면은 그래도 몇 개월 견뎌요. 그거는 상식입니다. 근데 그게 없이 바로 Recession으로 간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좀 그거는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구월부터 금리를 대폭 인하할 예정이고 육 개월 그리고 그 이후 시점에 그때 미친 짓이 일어날 것이다. 지금은 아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저도 이거에 동의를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에 악재만 있는 게 아니에요. 호재가 있는데 묻혀서 그렇지. 먼저 모건 스탠리, 엄청나게 큰 자금을 운용하는 은행이고요. 현재 오 점 칠 trillion 달러, 오조 칠천억 달러입니다. 그거를 운영을 하고 있는 모건 스탠리 은행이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고객에게 제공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모건 스탠리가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이제 출시를 하는 게 아니고 이거를 고객들한테 권할 수 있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엄청난 호재다. 현재 전문가는 만 오천 명 정도래요. 모건 스탠리에서 이거를 고객에게 얘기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자문가들이 만 오천 명. 그리고 부머 세대, 베이비 부머죠. 미국의 베이비 부머 세대가 모건 스탠리를 통해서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담기 시작하겠죠. 이전까지 못 담았어도 앞으로는 네, 가능성이 이제 생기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가 패닉 셀로 고민을 할 동안 이 노란색 보이시나요? 노란색이 고래 지갑들입니다. 고래 지갑들은 샀어요. 비트코인을 한 개수입니다. 비트코인 밸런스가 백 개부터 천 개 사이인 지갑의 주인들은 비트코인을 샀습니다. 이번 기회에. 그러니까 이렇게 가격이 떨어지면은 결국 고래들은 산다. 개인들만 던진다. 또 다른 트윗인데 고래는 계속해서 많은 양을 구매합니다. 어, 리테일들만 판다. 개미들만 판다는 소리죠. 그리고 오늘 천이백 개의 비트코인을 고래 한 마리가 샀다. 여기 증거가 있고요. 그리고 또 다른 호재. 그러니까 저렇게 고래들이 샀잖아요. 또 하나의 호재가 뭐냐면 이것도 숨겨진 호재입니다. 그레이스케일 etf 있잖아요. 출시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거기서 유출량이 팔십 퍼센트가 감소를 했어요. 처음 나가는 것보다 팔십 퍼센트가 감소를 한 겁니다. 백팔 케이, 십만 개가 월요일날 나가는데 금요일, 금요일 때 이만 오천 개, 네, 팔십 퍼센트 감소했죠. 그렇게 됐다고 아캄에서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거는 호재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호재, 중국은 지금 아직까지는 불법인데 러시아에서 비트코인 채굴 합법으로 바꾼대요. 십일월 일일부터입니다. 비트코인 채굴을 러시아에서 시작한다. 그리고 엠투 통화량이 전 고점을 넘었습니다. 엠투 통화량 늘어나고 있죠. 이런 식으로 all-time high 끝냈고 글로벌 엠투. 왜냐면 이게 미국 빼고 다른 데들은 다 영 점 이오씩 내렸잖아요. 그러니까 글로벌 엠투가 올라갈 수밖에 없죠. 플랜비가 얘기하죠. 우리가 아는 투자는 이것처럼 보이지만 장기 투자 말하는 겁니다. 실제 장기 투자는 이렇게 힘들다. 이렇게 산 넘어 산이다. 어, 힘들죠. 기간 조정, 그리고 패닉 셀 여러 번. 벌써 육 개월째잖아요. 힘듭니다. 힘들어. 이번에 기간은 진짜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육 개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지금 씨엠이, 씨엠이 차트거든요. 비트코인 차트인데 지금 오만 사천오백까지 올라왔네요. 보면 씨엠이 갭이 한 번 더 생겼어요. 이게 폭락을 하면서 또 이렇게 갭이 생겼거든요. 그러면서 예전 갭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예전 갭을 채우지 못하고 떨어진 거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잘못 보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보는 씨엠이 차트에서는 갭이 또 하나 생겼습니다. 물론 폭락을 해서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적어도 이거를 채우러 가겠다. 채우는 거는 여기가 얼마냐면은 육만 이천 정도입니다. 여기까지는 상승할 것 같다. 씨엠이 갭을 채우니까요. 그렇습니다. 또 오늘 이렇게 비트코인 관련 얘기를 해드렸고 또 정보가 모이면은 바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